아, 순서가.
형이 문장을
내가 해볼게. 내가 정리해서 올려줄게. 자, 신경계다.
아.
자, 자, 여기 불 좀 끌게요.
아, 지금 촬영하고 있으신 거예요?
어.
어, 얘들아, 조용. 아, 여기 너무.
아니다, 끄는 게 더 안 보임. 아, 나 글씨 이거 밑으로 올라왔네.
쌤 앞에만 펴는 게
아니, 여기 칠판 글씨는 키는 게 더 잘 보여. 자, 이거 바꿔야 될 거야. 자, 신경계 간다. 신경계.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골격근 하고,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험 범위예요. 자, 신경계 우리 쭉 개요도 볼게요. 신경계는 크게 중추랑 어, 말초.
말.
내 말초를 기능적으로 어, 해부학적으로 나눌 거야. 내가 근데 설명을 잘못한 게 있어서 수업 시간에 조금 바꿔줄게.
어?
오늘 수독 문제 풀어보면 너네가 알 거야. 나도 일 번 문제 틀렸거든. 그래가지고 해보자. 자, 중추는 뭐와 뭐가 있다?
네.
어, 뇌와 척수가 있다. 뇌랑 여기다 다 정리할 거야. 척수가 있다. 그죠? 말초는 해부학적으로.
뇌신경, 척수, 척수신경.
어, 그렇지. 어, 어. 뇌신경. 여기다 적을게. 어, 어, 안 나오네. 아, 여기 뭐 너네 알잖아.
당근, 당근.
어. 말초는 뇌신경, 뇌신경, 척수신경.
제가
자, 뇌신경 몇 쌍?
십이 쌍.
열두 쌍. 같이 오늘 쭉 해볼 거야. 서른 쌍. 너무 빠르면 너네들 중간중간 질문하세요.
네.
자, 그리고 말초를 이제 기능적으로 쭉 나눠보자. 말초는 크게 다시 두 개. 어, 구심성.
구심성,
다른 말로 어, 감각.
감각.
그리고 어, 원심성.
원심성.
다른 말로 어, 운동신경, 운동신경.
운동.
그리고 다시 원심성은 다시 음,
체성, 자유, 자유.
자율,
어,
자율은 다시.
자율의
자율은 다시
교감, 교감.
봐봐, 너네 할 수 있다니 면역도 할 수 있어, 얘들아. 면역도 빨리.
어, 이거 졸라.
자, 면역도 이거 개요도 쭉 그리면 여기서 쭉 다 복습할 수 있어. 자, 그래서 이 개요도를 너네가 적고 이 정도만 딱 적어, 복습할 때. 그러고 나서 아니면은 파일로 만들어. 그래서 그냥 인쇄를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너네가 쭉 복습하는 거야. 오늘 하는 것처럼. 알지?
와, 우.
자, 이제부터 간다. 해부학적 저희 끝났어. 자, 일단은 내가 잘못 설명한 게 뭐냐? 자, 뇌신경, 아, 뇌는, 척수는 중추신경이야. 그리고 뇌에서 뻗어나오는 뇌신경은 말초야. 뇌에서 뻗어나오는, 아, 척수에서 뻗어나오는 척수신경도 말초야. 근데 내가 설명을 어떻게 했냐? 뇌신경 안에 이거 다 포함된다 그랬어. 그치? 기억나?
네.
그러니까 뇌는 이제 구조적으로 이렇게 뇌신경이 쭉 뻗어 있는데 여기 안에 감각신경도 있고 운동신경도, 체성신경도 있고 교감신경도 있고 부교감신경도 있다고 했어. 기억나? 척수신경도, 말초신경, 얘네들이 전부 다 척수신경에 포함된다고. 이해돼? 얘는 구조적으로 나타낸 거고 여기는 기능적으로 나타낸 거고. 그래서 뇌신경 안에 얘네들 다 있고 척수신경 안에 얘네들 다 있다고 했어. 그치?
그게 아니었어. 아니.
어.
그게 아니라고요?
다 있긴 한데 그 말이 틀리진 않았는데
그래서 그래서 결론이 뭐죠?
그래서
뭐가 틀렸냐면 뭐가 틀렸냐면 뇌신경에는 요게 없어.
아,
아.
왜? 얘는 전부 다 뭐에서 뻗어나와? 어, 얘는 척수신경에만 나오기 때문에. 이 설명만 틀린다. 어, 나머지는 다 맞아.
아, 어쩐지 약간 헷갈리는 게 있었어요.
어, 그지?
어쩐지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어, 뭐만, 뭐만 틀렸다고? 교감만 뇌신경에 포함이 안 돼. 왜냐, 교감은 전부 다 어디서 뻗어나온다고 했어? 어, 척수에서. 영어 문제들이 요즘 많이 나오고. 이해되죠?
쌤도
음, 나도 그런 문제 처음 풀어봐가지고. 자, 여기서 하고 이제 차근차근 가보자. 자, 뇌에서 제일 큰 뇌 무슨 뇌?
네.
어, 대뇌. 뒤통수?
네.
어, 소뇌. 대뇌 아래?
네.
어, 간뇌는 다시. 어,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자, 간뇌 아래 세 개. 중간뇌, 뇌교, 연수였다. 얘네 세 개 묶어서. 기억나죠? 잘하네. 자, 그럼 가자. 구조적으로 일단. 어, 대뇌는 뭐 전두엽, 두정엽, 후두엽, 뭐 측두엽 이렇게 나뉘고, 뭐 감각형, 운동형, 뭐 연합형 이렇게 나뉜다. 그거 말고. 음, 대뇌는 일단 구조적으로 겉질과 속질로 나뉜다. 그죠?
네.
겉질은 무슨 색?
네.
어, 겉질, 회색. 속질, 어, 백색.
백색.
회색질은 뭐가 많다?
가지돌기.
가지돌기랑 어, 신경세포체가 많아. 백색질에는 어, 축삭이 많아.
이해되죠? 기억나죠? 자, 척수. 나올 수 있는 거. 겉질?
백색.
어, 뼈 생각하다 생겼죠? 백색. 속질.
갈색.
어, 회색. 마찬가지로 백색에는 뭐가 많아? 어, 축삭이 많고 회색질에는 가지돌기나
축삭. 신경.
아,
어, 신경세포. 자. 그리고 대뇌는 좌방 우방구가 있어서 좌측은 오른쪽, 우측은 왼쪽.
왼쪽.
왜?
연수에서
연수의
어,
신경 교차가 일어나기 때문에.
격차.
어, 대부분의 신경이 대부분 신경이 좌우 교체가. 그죠? 자, 그럼 대뇌 역할 두 가지가 있었어. 첫 번째 역할 뭐였어요?
고등정신
어, 고등 정신활동. 예를 들면 어떤 거?
기억.
어, 기억,
기억, 감정,
추리.
추리, 상상.
언어.
추리, 기억, 상상. 두 번째.
수의운동.
어, 수의운동.
수의운동,
수의운동이 뭔데?
이게 조절하고 싶어서 하는, 그러니까
그 근육을 사용, 조절할 수 있는
수의운동이 뭐야?
할 쓰는 거예요.
수동적. 너 수의, 의.
의식적인 거죠.
어, 의지대로.
의지.
내 의지에 의해서 근육을 움직일 수 있는 운동이 수의운동이야.
맞아.
그래서 무슨 근육을 조절해?
골격근,
골격근.
어, 골격근을 조절해. 그럼 무슨 신경? 어,
체성신경.
신경,
체성신경. 이 대뇌랑 연결해. 이해되죠?
뭐가 좋아?
자, 손에는 뒤통수에 있는 거 하나만 기억해. 뭐만?
평형유지.
어, 평형.
신경,
이랑 뭐 추가적으로 하면 수의운동을 도와준다. 자, 간뇌는 자, 시상하부가 제일 중요해. 간뇌 시상하부 역할 제일 중요한 거 뭐라고?
항상 유지,
항상성.
어, 항상성 조절. 뭐다?
체온.
어, 중추. 어, 맞아. 어떤 거 있었어?
체온.
체온,
체온, 혈당 점프와
삼투압.
어, 혈당량, 어, 삼투압, 혈당 삼투압.
장부와
자, 너네 프린트 보고 빠진 거 없는지 쭉 봐봐요. 빠진 거 있으면 말해줘. 그리고 우리 배웠죠? 이 시상하부에는 교감, 부교감, 자율신경도 연결되어 있고 호르몬을 통해서 항상성을 조절한다. 다음 단에서 배웠지? 자율신경과 호르몬 내분비계를 통해서 항상성을 조절한다. 간내에 자율신경과 호르몬이 막 나오는 거야. 그죠? 뇌하수체에서 호르몬 세 개, 네 개 나왔어. 뭐 나왔어? 전엽에?
생장 호르몬.
생장,
장장,
갑상선 자극.
갑상선 자극,
자극 호르몬.
부신겉질.
부신겉질 자극, 후엽에 티에티유, 음, 항인용.
항인조
어, 그죠? 이렇게 연결되는 거야. 자, 중간에는 뭐만 생각하라?
눈알.
어, 눈만 생각하면, 눈만 생각하면 돼. 뇌교는 음, 호흡.
호흡.
자, 연수 중에 연수가 제일 많이 나와.
순호.
손호,
소, 순, 호흡, 소화, 순환, 호흡 조절. 그죠? 이러면 대뇌 끝. 아, 뇌 끝. 그죠? 얼마 안 돼. 다 외웠잖아. 자, 척수는 이거 하고 하나만 더 외우면 돼. 자, 척수는 일단 뇌에 있는 정보를 이제 말초신경계에 연결해주는 역할하고 또 하나 더 뭐? 아, 그치. 운전하면.
맞다.
음, 보스타감.
오.
와우.
아, 민혁이
자, 운동뉴런 무슨 근?
전근, 후근,
정근. 감각뉴런 무슨 근? 후근. 그리고 이게 그림으로 많이 나와. 그림으로 많이 나오면 뭐로 너네가 파악해, 파악해야 되냐면 척수가 이렇게 어, 어 맞아요.
그 신경세포체. 감각뉴런.
자, 어, 그지. 감각기에서 뉴런이 이렇게 나올 때 어떻게 돼?
동그래.
어, 혹이 여기 생겨. 그리고 여기에 연합 뉴런이 있고. 얘가 뭐라고? 얘가 척수야. 얘가 척수야. 얘네는 척수
신경.
이전, 신경.
신경이 되는 거고.
어,
자, 여기서 이제
좀 재밌어.
운동뉴런.
어, 운동 뉴런이 빠져나오지.
골격근?
어, 뭔가 잘못된 거.
여러분, 피부, 신, 피부 감각.
이렇게 생겼어. 잠깐만. 보통 그림을
맞아요.
용.
피, 피부
맞아요.
피부가 많은데
간단하게 맞아요.
감각, 연합, 운동, 골격.
그림을 보통, 어, 보통 이렇게 나와. 자, 그래서 나오는 게 뭐냐면, 자, 척수에 속질에 체성신경에 신경세포체가 존재한다. 맞을까 틀릴까?
맞다.
속질이 뭐가 있는데?
죽다.
세속체?
속질, 속질.
신경세포체랑
가시돌기.
어, 신경세포체가 많으니까 이 운동 뉴런의 신경세포체도 어디 있다?
나.
속질에 있는 거야, 속질. 이해돼요?
네.
어. 운동 뉴런의 신경세포체도 속질에 있다. 척수의 운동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의 속질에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음, 맞는 말이야. 나중에 문제 풀어보면서 또 해줄게. 되죠? 자, 그럼 중추신경 끝. 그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으면 반사가 있어. 반사.
알았어.
반사랑 의식적, 어, 의식적 반응과 무의식적 반사야.
나는
의식적 반응은 중추가 누구다?
걔네.
어, 대뇌야. 그래서 수유운동이 의식적 반응이야. 그죠? 움직여라. 움직이는 거야. 무의식적 반사는 대뇌가 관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럼 세 개 누가 관여해?
척수, 연수, 중간대.
연척,
어, 척수, 척수, 연수, 중간뇌.
연척,
그죠? 자, 연수 반사의 예.
얼굴.
어, 얼굴 생각하면 돼.
재채기.
얼굴, 얼굴에서.
어, 나 근데 재채기 연수가 관련.
재채기, 하품,
하품, 기침,
눈알
어, 기침, 어, 침까지가 연수 반사야.
침, 쪽쪽,
이거
중간뇌는?
눈,
눈.
어, 홍채. 어, 동공, 동공운동과 홍채 반사가 중간뇌 반사. 척수 반사는 얼굴 아래.
아래, 얼굴 아래쪽.
무슨 반사? 어, 무릎 반사.
응가.
배뇨, 배뇨,
소방.
어, 배뇨 배변 반사, 회, 회피 반사. 그죠? 그리고 회피 반사나 여기서 근수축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
무릎,
회피 반사, 이어 근육은 회피하면 수축해, 이완해?
수축, 이완,
수축하고 여기는
이완.
이완.
이완. 여기도 똑같아. 여기는 수축, 여기는 이완.
수축, 이완.
이완하는 거야. 자, 해보자. 자, 중추신경 끝. 내가 설명 안 한 거 있나 한번 보고. 설명 안 한 거 있어요?
음,
한번 차근차근 한번 봐봐.
선생님은 완벽해.
아니.
삼십 분이나 일찍 끝내지.
아직 다 안 했어.
<laughs> 아직 말초가 남았다.
다.
어,
다 했지.
제가 알기로는 다 했습니다.
그치? 별로 없지? 어, 생각보다 별로 없어. 이거 외웠기 때문에. 자, 이제 말초신경 갈 거야. 말초신경은 요점이 구조적인 특징. 뉴런이 한 개냐, 두 개냐. 한 개인에 누구 있어? 뉴런이 한 개 있네.
세상, 구심성,
체성이랑 하나 더. 어, 얘네 둘은 뉴런이 몇 개?
하나.
어, 한 개로 있고. 그리고 구심성은 특징이 하나 더 있다고? 너무 중요해.
그,
어,
신경세포체가
신경세포
신경세포체가 혹처럼 나 있어. 그래서 이걸로 함정 문제가 진짜 많이 나와.
이게
혹처럼 나와 있어. 뭐냐면 얘의 신경세포체는 척수에 존재한다. 맞아 틀려?
아니다.
아니요.
어, 여기에 존재해.
아까
이거 진짜 많이 속았어. 너무. 이해돼?
하나 맞았다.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어디 있다? 척수에 있지 않다.
저기 있다.
어. 뭐야? 감각신경, 얼굴 감각신경에 얼굴 감각신경의 신경세포체는 뇌에 있다.
아니요.
어, 아니야. 뇌신경 이 중간에 있어.
저기 있어서 그래서 너무 고마워.
그죠? 이해돼? 그래서 감각 뉴런이 아주 혼동을 많이 줄 수가 있어요. 신경세포체 문제로. 자, 그리고 자율신경은 몇 개?
두 개,
이게
두 개. 그래서 가운데 신경절이 있고 신경절 앞에 뉴런은 신경절,
전
이전은
이전 뉴런, 뒤에 뉴런은
이전 후에
이후는
이후 뉴런. 앞에 게 짧으면
교감,
교감, 불교감,
교감, 앞에 게 길면 부교감이다.
부교감,
그리고 이제 신경 전달 물질 나왔었어. 그죠? 감각신경은 안 나오고 체성운동신경의 신경 전달 물질 뭐예요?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자, 부교감은 신경절 이전도 있고 이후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에 전부 다 네, 얘네 둘 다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잘 이해 안 되면 프린트 봐봐요. 어. 그리고 교감은 이전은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뒤에는 어, 노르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되죠? 그러면 거의 다인 것 같은데? 자, 그리고 그리고 나오는 게 이거였죠. 얘는 척, 교감은 전부 다 어디에? From.
척수,
음, 척수. 부교감은 from.
척수, 연수,
음, 척수, 어,
중간뇌 연수,
외척,
연수, 중간. 자, 어,
면척,
연축적,
연수는 전부 다
예?
소, 소순,
뭐 있었어? 코, 눈, 어, 중간에는
소수농,
눈,
눈, 척수는
안구,
방광.
어, 맞아. 방광이라. 자, 그럼 해보자. 자, 교감. 언제 생각하라고?
놀라서 놀라서.
호랑이를 만났을 때
브이로그 찍으면서 자기.
보경이 되게 활력이 없어.
지금 부교감 신경이 빠이잖아.
뭐야?
지금 교감,
그거 이제
어, 방금 나 쳐다볼 때.
쌤 지금 교감, 교감이 활성화되셨어요.
그런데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가지고.
이거 보는 거 아닐까?
어, 맞아.
뭐야? 어, 어떻게 진행 아니었어?
자, 해보자.
원행 아니었어?
아, 오늘 안.
맞아.
자, 자, 교감은 언제 생각하라고?
색깔이.
호랑이.
호랑이를 만났을 때
호랑이를 만나서 도망칠
나 도망칠 때
도망가야 돼요.
때 동공은
커져요.
커져요.
확장되고 숨은 어, 호흡기는
가빠져요.
빨라져요.
빨라진다는 게 뭐라 표현해?
각
심장박동 촉진.
호흡기가
확장.
이빠이.
어, 확장된다. 호흡기가 확장된다가 촉진된다. 기관지가 확장된다. 확장돼야 공기가 많이 들어오죠. 여기가 확장된다. 기관지가. 심장 박동은
빨라져요.
빨라진다.
어, 그럼 뭘로? 과학적으로
촉진.
촉진.
촉진된다. 소화는
잘 안 돼요.
늦어져요.
어, 억제된다.
억제.
방광은
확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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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된다. 그죠? 혈당량은 교감은
진,
증가.
증가시킨다. 여기까지 해줘야 돼.
증가.
어, 혈당량 증가.
좋아요.
왜냐면 도망가려면 에너지 필요하니까.
에너지 써요.
그죠? 왜냐면 항상성에서 얘는 나오죠. 그죠? 부교감은
밥 먹고
쉴 때.
언제? 밥 먹고 어, 오 교시 수업 시간 돌릴 때 동공은
오 교시에 작아져요.
작아져요.
어, 축소된다.
축소돼요.
그리고 호흡은 기관지는 수축.
축소. 축소.
기관지는
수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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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늘어져요.
완화.
수축해서 어, 기관지는 잘 안 서지죠. 심장박동은 어, 느려진다, 억제된다.
느려져요. 억제.
그리고 소화는 어, 잘 된다.
잘 돼요.
소화 촉진된다.
촉진됩니다.
소화의 분비가 촉진된다. 그리고 혈당량은 어,
방방은
낮아져요.
낮아져요.
낮아져요. 이제 소화하고 나서 그 당을 다 이제 글리코젠으로 전환할 거야, 간에서. 방광은
축소.
축소.
수축.
수축된다. 어, 수축돼서 이제 화장실 가고 싶어져.
화장실 가고 싶어요.
말초신경 다 끝나지 않나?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질병.
아.
내분비계 질환.
알츠하이머.
자, 세 개 있었어. 중추신경계 망가진 거 두 개.
알츠하이머.
대뇌가 망가진 알츠하이머.
알츠하이머.
타이머,
또
중간뇌.
파킨슨,
누가 망가졌어?
강. 대뇌가 망가지면
아니, 간뇌가 아니라
중간뇌.
인간네,
중간뇌 망가져서 뭐가 안 나와?
파킨슨병.
도파민,
도파민.
도파민이 안 나와서 우울증 걸리는 파킨슨병. 그리고 체성운동신경이 망가졌어. 그건 위축성 싹 경화증.
근위축성 축삭 경화증.
자, 얘들아.
경화증.
아무,
남은 시간에 문제.
좀 그건 안 해도 길랭 바레?
아, 그건 안 해.
시험 시험에 안 나오는
아, 나도, 나도 못 외웠어.
듬익성, 듬익성,
나도, 나도 못 외우는 건 나는 안 돼.
나 안 좋아, 나 그게 나
내가 외울 수 있는 것만 외워.
성,
근데 그게 좀 추가 경화증은 나와보자 객관식이야.
아니야, 아직 안 하잖아.
그렇게 똑같이 명확하게 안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네가 그, 얘들 여기, 여기 내 신경계 질환은 나와봤자 객관식이기 때문에 그냥 너네가 어떤 신경이 망가졌다.
심하냐?
무슨 병은 무슨 신경이 망가졌다.
중간에 망가지면 도파민 안 나와서 그 정도면 안 돼.
그럼
말초신경이 망가졌는지, 중추신경이 망가졌는지.
쌤 이거 문제 저번에 쌤이 알려주신 것만 풀면 되는 거예요.
말을.
저번에 쌤이 뚜껑에 문제 어디까지 그거 다.
지금은 다 풀어야지.
그러니까 풀었는데 어떻게 그러면?
나 안 풀었어.
뒤에 거 풀어요.
풀었는데?
아, 풀어봐, 풀어봐.
쌤 모르는 거 있었어.
많은데.
이거 안 풀려.
모르는 거 다.
나는 못했어.
선생님 프린트가 다
에너지 분비한다 안 했어.
그치, 나도 그렇더라.
아, 못 봤어.
어, 줘봐, 줘봐. 내가 좀 이따가,
뭐? 네. 저도 여기 약간
테이프로 약간 해놓긴 했거든요.
어, 조금 이따 가지고 와봐. 나 내 것도 그렇더라.
아싸라 약해가지고.
중간에 벌어진 애들 몇 명 있어.
아,
중간에.
쌤 모르는 건 일단 낼까요?
하나,
아, 네, 두고, 한 번 더 풀어보던지, 다음 항상성 문제
이게
나 거의 핀짝이 없어서.
풀어보던지 하세요. 아니면 다 풀었으면 내 이거 문제집 하나 더 나눠주잖아.
거기가 왜
기출문제집.
아, 맞다.
거기가
어, 그거 풀어도 돼요.
아.
자, 이거 너네가 스스로 정리할 수가 있어야 돼. 너네 복습할 때 이렇게 해야 돼.
아, 당연히 할 수 있죠.
이렇게 하면 만점을 받을 수밖에
아,
이거 하지 말라고.
없어. <laughs> 왜, 왜 그랬던 거야? 뭔가, 뭔가 잘못된 일이 있었을 거야, 그지?
예?